이번 시간엔 아비부 한자를 가장 쉽게 설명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부자는 아버지 하늘천이죠. 하늘천 위에 튀어 올라온 부분이 뚫을 곤 또는 세울 곤자입니다. 세우다. 하늘보다 높이 뚫려 있는 사람이 누구냐? 아버지란 얘기죠. 그래서 아비부자가 되겠습니다. 하늘보다 높은 이유는 뭐냐? 하늘은 멀고 아버지는 가까이 있습니다. 굳이 표현을 하면 주먹이 법보다 가깝다는 얘기죠. 지금은 아니지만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이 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보다 높이 뚫려 있는 것은, 높이 세워져 있는 것은 아버지의 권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엿볼규입니다. 엿보다는 뜻이죠. 기본어가 구멍혈이죠. 법규입니다. 그래서 법규를 구멍으로 법규를 준수하는지 안 하는지를 살펴본다는 거죠. 현대어로 풀이하면 함정단속이 되겠죠. 지켜보고 있습니다. 교통위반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그래서 구멍 속으로 법규를 지키고 있는지 아닌지를 엿본다, 살펴본다, 엿볼규, 살펴볼규 해도 되겠죠. 그 다음 돌볼권입니다. 돌볼권, 돌보다는 거죠. 아이를 돌보다, 돌보다. 구부릴 권입니다. 이 구부릴 권자가 옥편에는 아마 나오지 않을 겁니다. 옥편에 이 한자사랑이 이 옥편에 없는 한자를 약 50여 개를 만들다 보니까 가끔 옥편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본인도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아마 이거 옥편에 나오지 않을 거로 추측이 됩니다. 구부릴 권입니다. 자, 구부릴 권자 이왕 나왔으니까 왜 구부릴 권을 만드는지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부자죠. 남는 게 적을소가 되죠. 아비부 플러스 적을소가 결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아버지가 작아지니까 결국 아버지가 나이가 드니까 허리를 굽히면 어떻게 됩니까? 구부리는 거죠. 그래서 이 한자가 구부릴 권자로 탄생되었습니다. 한자가 종종 나옵니다. 이 자가. 그 다음 남은 것이 눈목이죠. 그래서 허리를 구부려서 눈으로 돌본다는 거죠. 눈으로 살펴본다는 겁니다. 돌볼권. 조금 전에 지적을 했는지 몰라도 한자사랑이 만든 한자어가 약 50여 개가 됩니다. 50여 개. 대표적인 예로 기역자, 걸다걸입니다. 걸다걸은 탄생 과정은 호미, 호미, 곡괭이, 낫, 다 기역자 비슷하게 생겼죠. 사용 후에 벽에다 걸어놓죠. 벽에다 걸어 놓아야 눈에 잘 띄죠. 바닥에 놓게 되면 뭐 또 어떻게 하다 보면 덮어버리면 온 집안을 사사시 뒤져야 하는 불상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공구는 걸어 놓는 것이 가장 좋죠. 그래서 걸어 놓다, 걸다, 이왕 걸다 걸 같은 걸로 끝나면 외우기 쉽겠죠. 걸다 걸, 걸다 송 하면은, 걸다 김 하면은 걸다 송, 송, 김까지 다시 또 외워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고, 걸다 걸, 이왕 걸다 걸다 걸로 시작이 됐으니까 걸로 마무리하게 되면 기억하기 쉽기 때문에 걸다 걸이라고 호칭을 두었고요. 실질적으로 보면 이 기역자 걸다 걸이 수없이 등장합니다. 수없이 등장함에도 이게 부수에서 빠진 이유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수백 번 나올 겁니다. 이 걸다 걸이요. 한자어에 수백 번 사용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한자사랑이 지금 설명하고 있는 방법은 2023년 현재 시점에서 주어진 한자어를 가지고 최대한으로 활용한다는데 약 99%가 이렇게 풀립니다. 8,000자 중에서요. 그래서 공감대가 형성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은 8,000여 자를 풀이했지만 반응이 좋다면 2,000여 자를 추가하여 약 10,000자 이상을 유튜브에 공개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고요. 각골문자 여기 있죠. 상당히 어렵습니다. 4,500여 자 중에서 해독된 것은 1,600여 자밖에 없답니다. 그러면 1,600, 3분의 1만 지금 풀이된 거죠. 3분의 1 풀이된 건 쉬웠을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그 어려운 것은 어렵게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추상적인 설명이 많다는 얘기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